여러분, 280만 원을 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서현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유블리입니다. 깜짝 놀라셨죠? 네, 말 그대로 280만 원 쏠 거예요. 왜냐면 이 차량이요, 3천만 원 내외 SUV 구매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인데 여기 280만 원어치의 풀 옵션이 다다다다닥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기아 더 뉴 모하비입니다. 디젤 3.0 4WD 프레지던트인데요. 이게 2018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10만이네요. 지금 보시면은 성능 기록부, 엔카 진단, 엔카 보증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 와, 모하비 이 안에 풀옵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외관보다도 내부가 더 기대되는, 물론 외관도 너무 근사한 그런 차량입니다, 여러분. 네, 이 차량 보시면요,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요, 휠도 그렇고요, 크롬으로 장식을 해놔가지고 와, 너무 삐까번쩍하다라는 말이 그냥 나오는데요. 여기 사이드 스텝도 굉장히 와이드해서 이 웅장함이 그냥 느껴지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로 여기 버튼으로 이렇게 잠금 장치 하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트렁크 너무 기대되시죠? 제일 기대되는 트렁크 한번 볼 텐데요. 와, 실내가 7인승이라서 그런지 진짜 너무 넓고 차박하기 진짜 최고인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 7인승은요, 안전벨트가 여기 뒤에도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 안전하게 7인승 탑승하실 수가 있고, 여기 매트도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시트를 넘기면은 7인승으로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요 네트 있잖아요. 와, 이것도 너무 좋은데 탈부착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필요에 따라서 탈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7인승이라 그런지 와, 이 앞에도 굉장히 넓고요. 뒤에는 물론이고 굉장히 널찍널찍합니다. 근데 SUV 차량인데도 여기 이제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도어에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과 편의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 옵션 제가 280만 원 드린다고 했잖아요. 드라이브 와이즈, 거기다가 통풍 시트, 핸들 열선, around view, 주행 보조까지 다 완벽하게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룸미러에 하이패스가 내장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신 분들, 성격 깔끔하신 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에 또 썬루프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까지 완벽한 실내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내부까지 완벽한 차량 소개해드렸는데 저희 서현모터스만의 장점, 홈서비스 다들 알고 계시죠? 계약금 10%만 입금을 해주시면 전국 어디든 탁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0%만 내시고 저희 홈서비스 먼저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